안녕하세요. 아이의 미래를 바꾸는 아미쌤 김성원입니다. 그림책으로 만나는 글쓰기 수업에서 오늘 전해드릴 책은요. 네, 늑대가 들려주는 아기돼지 삼형제입니다. 여러분, 아기돼지 삼형제 이야기 잘 알고 있죠? 오늘 늑대가 들려주는 아기돼지 삼형제는요. 어, 아기돼지 삼형제에서 나오는 늑대가 어, 세상 사람들이 자기를 너무 오해하고 있다고 책을 다시 쓴 내용이랍니다. 그래서 늑대가 할 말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이야기가 하고 싶은지 한번 들어볼까요? 어, 이 이야기는 그 아기돼지 삼형제에서 늑대가 배가 고파서 아기돼지 삼형제를 어, 잡아먹게 해서 첫째 내 집, 둘째 내 집, 셋째 내 집으로 가는 이야기가 전개되죠. 그래서 돼지 입장에서 보면 늑대가 아주 몹쓸 놈이었어요. 그런데 늑대는 어, 나는 나쁜 늑대도 아니고 고약한 늑대도 아니고 충분한 이야기가 있다고 이야기를 하게 된답니다. 그리고 어, 늑대가 왜 돼지를 먹을 수밖에 없는가? 그거는 먹이 사슬에서 어, 늑대가 토끼나 양과 돼지 같은 것보다 우위에 있기 때문에 잡아먹는 거는 자연의 순리라고 이야기하고요. 거기에 덧대서 사람들이 높이 쌓아놓은 어, 이렇게 햄버거를 먹으면서 뭐 미개인, 고약한 사람이라고 공격하지 않는 거랑 똑같다는 그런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네, 늑대가 말하는 사건의 시작은요. 아주 오래전에 우리 할머니 생일 케이크를 만들려고 했는데요. 설탕이 똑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늑대는 몹시 심한 감기에 걸려 있었어요. 그래서 설탕을 구하러 어, 이웃집으로 가게 되었는데요. 그 이웃집이 첫째 돼지의 집이었습니다. 네, 설탕을 구하러 간 집이 우연찮게 첫째 돼지의 집이라고 그랬죠. 첫째 돼지의 집은 어, 어떻게 되었는지 지푸라기로 지은 집이었어요. 똑똑 두드리니까 글쎄 문짝이 그냥 떨어지고 말고요. 설탕을 구하려고 갔지만 감기에 걸렸기 때문에 심한 감기 때문에 재채기가 나서 에치 하는 순간 이 첫째 돼지의 집이 와장창 무너지고 말았답니다. 지금 무너진 집에 어, 동그랗게 보이는 것은 어, 첫째 돼지가 죽은 채로 있는 모습이랍니다. 그래서 늑대는 죽어있는 돼지를 보면서 어, 먹음직스러운 햄을 떠올리고 그걸 먹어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치즈버거가 앞에 있는데 그걸 그냥 내버려 두진 못하죠? 하면서요. 자, 설탕을 구하지 못했기 때문에 늑대는 다시 둘째 돼지네 집으로 향하게 된답니다.
어, 그리고 둘째네 돼지네 집으로 어, 달려가고 있는데요. 둘째네 집은 나무가지로 지어진 집이랍니다. 그때도 우연히 몹시 심한 감기에 걸린 늑대가 재채기를 했는데요. 이번에도요, 둘째네 집이 와르르 무너지게 되은 거죠. 자, 둘째 돼지가 죽고 나서 그대로 죽은 돼지 모습이 보이게 되니까 둘째 돼지도 어, 이 늑대가 먹고 만답니다. 설탕을 구하지 못하는 늑대는 설탕을 구하고자 다시 옆집에 가게 되는데요. 셋째 돼지의 집이랍니다. 세 번째 돼지의 집으로 갔더니요. 벽돌로 지어진 집이었어요. 똑똑똑똑, 돼지씨, 돼지씨 안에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는데요. 네, 돼지가 와서 버럭 화를 내면서 꺼져버려 늑대야! 다시는 날 괴롭히지 마! 하면서 버릇없게 구는 거예요. 늑대 입장에서는 버릇없는 몸이었지만 돼지는 늑대가 무척 싫었겠죠. 그러면서 돼지는 설탕 한 컵도 아니고 한 자루씩 가지고 있을 테니까 어, 설탕을 얻겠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주지 않는 거죠. 욕심 많은 돼지 같으니라고 하면서 집으로 돌아갈 생각이었는데 그래도요, 할머니를 위해서 멋진 케이크를 만들어야겠다고 돼지는 생각하고 코를 벌름벌름 벌름벌름 하면서 재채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세 번째 돼지가 악담을 하는 거예요. 흥, 너희 할머니 다리나 부러져라! 와, 이 말을 들은 늑대 너무너무 화가 났습니다. 그런데요, 세 번째 돼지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세 번째 돼지가 이 고약한 늑대를 어찌할 수 없고요. 앞에서 너무너무 어, 죽치고 있으니까 그만 경찰에 신고해 버린 거예요. 자, 늑대가 경찰에 신고를 하게 되니까 경찰이 와서 잡아가게 된답니다. 그래서 늑대는 경찰서 어, 철창에 갇히게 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신문 기자들이 어, 내가 돼지 두 마리를 먹어치웠다는 것을 알아채고요. 감기가 걸리고요. 설탕 한 컵을 얻으러 갔다는 이야기는 빼버리고요. 늑대가 돼지를 잡아먹으렸다. 어, 그리고 집을 부숴버리고 돼지를 잡아먹었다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자, 앞뒤 모두 모두 이야기를 제거하고 늑대가 돼지를 잡아먹었다 하면 늑대는 정말 고약한 늑대가 돼버린 거죠. 그래서 고약한 늑대라고 여겨지는 게 불편한 늑대는 다시 자신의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나는 할머니의 케이크를 만들러 설탕 한 컵 어, 만들려고 했는데 설탕이 없어서 설탕을 얻으러 간 거다. 그리고 감기에 걸려서 단지 재채기를 했는데 첫 번째 돼지네 집, 두 번째 돼지네 집이 무너져서 무너진 틈바귀에 죽어있는 돼지를 먹었을 뿐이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라면 늑대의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자, 경찰서에 끌려가게 되면 정말 어, 돼지 이야기도 듣고요. 신고한 셋째 돼지 이야기도 들을 거라고 생각한답니다. 자, 여기서 늑대가 잘못했는지 정말 얼, 어, 잘못이 없는지는 판가름을 해야 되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네, 책을 다 읽어보았는데요. 책을 읽고 간단한 질문도 만들어 봅니다. 네, 내용 질문도 해볼 수 있고요. 상상 질문도 만들어 볼 수 있겠죠. 자, 늑대는 왜 아기 돼지, 어, 첫째 아기 돼지, 둘째 아기 돼지 집으로 찾아갔을까요? 네, 할머니 생일 케이크를 만들려고 하는데 설탕이 없어서 설탕을 얻으러 갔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첫째 돼지네, 둘째 돼지네 집은 왜 부서졌나요? 네, 늑대가 잡아먹기 위해서가 아니라 감기에 걸려서 재채기 때문에 무너져 내린 거죠. 자, 늑대가 들려주는 아기 돼지 삼형제에서 늑대는 왜 첫째 돼지, 둘째 돼지를 잡아먹었나요? 네, 집이 무너져서 돼지가 그대로 죽어 있었기 때문에 어, 앞에 맛있는 음식이 있기 때문에 그냥 지나칠 수 없어서 먹었다는 이야기죠. 셋째 돼지는 어, 늑대가 찾아갔을 때 어떻게 했나요? 네, 경찰서에 신고했답니다. 자, 만약 여러분이 늑대라면 설탕을 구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하면 어디로 갔을까요? 돼지가 찾아왔, 어, 늑대가 찾아왔을 때 돼지들은 어, 늑대에게 설탕을 주고 싶었을까요? 이렇게 열린 질문도 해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면 재밌겠습니다. 만약 내가 돼지라면 늑대가 설탕을 얻으러 왔을 때 정말 설탕을 주고 싶었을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늑대 입장에서는 어, 당연히 이웃집이니까 설탕을 구하러 가서 설탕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무서운 늑대가 와서 설탕을 얻으러 왔다고 얘기하면 그거를 돼지 입장에서는 믿기 힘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문도 열어주지 않고 어, 싸웠을 것 같은데요. 세 번째 돼지네 집 가서는 문을 열어주지 않고 어, 곱게 이야기하지 않으니까 막 하고 어, 늑대가 제, 어, 아기 돼지, 아니, 셋째 돼지를 공격하는 걸 보았는데요. 늑대 입장에서는 정말 자기만 생각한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동등한 입장이 아닌데 뭔가를 얻으러 가고 친구가 아닌데도 뭔가 얻으러 간다는 거는 정말 심한 말이죠. 자, 늑대가 재채기를 해서 집이 무너졌는데 이거는 늑대의 잘못이 아닐까요? 이런 질문도 할 수 있잖아요. 예, 이거 외에도 질문을 나눠보면서 서로 생각을 확인해 보도록 하는 것도 좋다고 봅니다.
그리고 책을 읽고 나서 기억에 남는 장면이나 놀라웠던 사실 한번 이야기해보면 좋겠지요. 네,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은 무엇이었습니까? 아이들은 뭐 그 첫째 돼지, 둘째 돼지가 집이 부서진 다음에 죽어있는 모습이라고 해요. 그 돼지의 꽁지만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돼지의 꽁지만 보이니까 어, 너무 귀여워요 하는데 사실은 돼지 입장에서 보면 죽은 모습인데 늑대는 이 부분을 햄이라고 해요. 아, 맛있는 먹음직스러운 햄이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재밌다고 얘기하고요. 돼지 꽁지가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보이는 모습을 보면서 어, 신기하고 귀여워요. 사실은 귀여운 장면은 아닌데 아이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표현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은 기억에 남는 장면 어떤 장면인지 한번 이야기해 보고요. 왜 그게 기억에 남고 놀라웠던 사실인지 한번 이야기해 봅니다. 네, 늑대가 들려주는 아기 돼지 삼형제에서는 아, 책을 읽은 소감 말해보기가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까지는 늑대가 정말 아기 돼지를 잡아먹는 어, 몹쓸 짓을 한 늑대에 불과하니까요. 늑대가 이 책을 통해서 자기의 의견을 말하고 있잖아요. 억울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 책을 읽고 나서 늑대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음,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겠어요. 네, 아이들은 이제까지 해서 어, 이제까지 그 아기돼지 삼형제를 통해서는 늑대가 정말 나쁜 놈이고 자기가 배고프다고 해서 돼지를 잡아먹는 것은 정말 나쁘다고 생각했는데요. 늑대가 들려주는 이야기를 통해서는요, 아, 늑대가 일부러 그러지 않았고요. 죽어있는 돼지를 먹었기 때문에 늑대가 먹은 거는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게 되었고요. 어, 이 책을 통해서 늑대의 생각을 들어보니까 그럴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는 얘기가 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 한쪽에서 아기 돼지 삼형제 이야기 속에서 늑대의 의견에 대해서 집중하지 못했는데 이번에는 늑대한테 집중을 해보니까 늑대의 생각을 어, 알게 되었다는 이야기도 많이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한쪽의 이야기만 듣는, 들으면 그것이 정답이라고 생각도 드는데요. 다른 쪽의 이야기를 들으니까 어, 그럴 수도 있다 생각이 들었다고 이야기하고요. 어, 오해가 생길 경우에는 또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봐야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네, 같은 일이라도 입장에 따라서 다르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어, 늑대가 말하는 것이 사실인가 아니면 돼지가 하는 말이 사실일까 이렇게 어, 질문을 떠올려서 어, 토의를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 늑대의 말이 사실이라고 드는 이유는 왜 그런지 한번 어, 이야기를 해보면 좋겠죠. 늑대의 말이 사실이 아니라면 늑대가 이렇게 책을 써서 이야기를 하지 않을 것이라는 겁니다. 자기가 잘못했기 때문에 감옥에 들어가도 그냥 죄를 어, 죄값을 치르겠죠. 그런데 일부러 이렇게 책 속을, 책을 내서 이야기를 다시 말하는 거 보면 늑대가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고요. 늑대의 말이 정말 진실인지 할머니의 생신 날짜를 따져보기도 하면 좋겠고요. 죽은 고기를 먹었기 때문에 나쁘지도 않다고 생각하고, 또한 그 집이 무너진 것도 재채기 때문에 그랬으니까 늑대가 경찰서에 잡혔을 때 감기가 들었는지 확인하면 그것도 증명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늑대의 말이 사실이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아니고 어, 돼지의 말이 사실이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었는데요. 항상 늑대는 작은 짐승들을 잡아먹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돼지를 먹은 것은 배고파서 자기가 어, 배고픈 거를 채우기 위해서 일부러 잡아먹었지 그냥 죽은 고기를 먹은 거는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평소의 행동이 이렇기 때문에 돼지가 그렇게 한 것은 당연히 돼지 입장에서는 어, 생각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늑대가 말하는 거는 말도 안 된다고 하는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실이 어, 사실인지 여러분 이야기 나눠보면 좋겠죠? 그렇게 생각한 데는 어떤 이유가 있었는지 이유도 충분히 들어보고 이야기 나누면 좋겠습니다. 어, 토의를 할 때 이제 아이들이 어, 경찰서에 갔어요. 그러면 늑대는 이러이러한 일 때문에 책의 내용과 똑같이 이야기할 거고요. 아마도 어, 경찰서에 신고한 돼지는 어, 아닙니다. 돼지, 늑대는 늘상 우리를 잡아먹으려고 호시탐탐 노렸고요. 작은 동물들을 잡아먹었기 때문에 돼지가, 늑대가 말하는 것은 말이 안 된다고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이럴 때 재판관은 어떤 판결을 내릴 건가, 그죠? 판결을 더욱더 신중하게 내리기 위해서는 또 어떤 노력을 할 것인가, 이런 이야기까지 나눠보면 훨씬 더 재미있답니다. 아, 어, 이번 질문은 이제 늑대처럼 오해를 받을 때 어떤 방법으로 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에 대한 질문입니다. 어, 생활을 하다 보면 오해도 나올 수 있고요. 그 오해가 쌓여서 친구 간의 사이도 나빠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가족끼리도 서로 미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오해가 생겼다는 느낌이 들었을 때는 어떤 방법으로 해결해야 될까요? 우리가 삶의 지혜를 배울 수 있는 계기가 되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까?
상대방이 나를 대하는 태도가 예전 같지 않았다면 어떤 사건에서 오해가 있는 거죠. 그렇다면 어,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어떤 부분 때문에 불편해하는지, 나의 속마음은 어땠는지 이야기하고요. 상대방이 그렇게 생각했다면 미안하다 얘기하면서 오해를 풀어야 된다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자, 오해가 있을 때 뭐 조금 지나면 오해가 풀리겠지 하는 것보다는 적극적인 방법으로 상대방이 왜 어, 상처받고 기분 나빠하고 힘들어하는지 이야기를 나눠보는 게 참 좋겠죠. 그런데 이야기를 나눠보는 거는 사실 쉽지 않은 일이라고 해요. 다가가서 말을 건넨다는 게 쑥스럽기도 하고요. 속마음을 나누는 게 어려울 경우에는 편지를 쓰거나 메모를 전달하는 것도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먼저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서 어, 이런 이런 일 때문에 네가 마음 아파하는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사과하고, 사실은 내가 이런 이유 때문에 그렇게 행동했어. 그래서 오해를 하지 말아줘 하면서 메모를 남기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이겠죠. 무조건 기다리고 상대방이 오해를 풀 수 있겠지 하는 막연한 기대보다는 조금 더 어, 적극적으로 다가가서 이야기를 나누거나 편지를 전달하는 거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오해받는 친구가 있다면 어떤 방법으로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자, 제삼자 입장에서 이렇게 학교 생활하면서 친구들 사이에서 오해가 있다면 중간자 입장에서 역할도 참 중요하겠죠? 자, 어느 편을 들기보다는 아, 너희들이 예전에는 정말 친하게 지냈는데 어, 무슨 이유 때문에 그러는지 서로 이야기를 들어주고 양쪽의 이야기를 들은 다음에 곰곰이 생각해서 아, 서로 의견의 차이가 있다면 의견의 차이가 있다는 것을 전달해 주거나 셋이서 이렇게 모여서 어, 감정이 격화되지 않도록 가운데서 이야기를 어, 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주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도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면 한번 둘 사이에 어, 가교자라고 그러죠? 그 연결해주는 사람이 되어서 한번 도움을 주는 것도 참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아, 요거는 한번 어, 상대 입장이 되어서 어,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로 한번 아이템을 잡아봤습니다. 엄마의 잔소리를 가지고요. 내 입장에서는 어, 맨날 엄마는 지겹게 잔소리만 해. 맨날 맨날 어, 내가 못한다고 어, 타박만 해. 뭐 이렇게 하면서 엄마를 미워할 수 있는데요. 엄마는 어떤 입장에서 잔소리를 할까? 또 말을 들어볼 수 있겠죠. 내 입장에서는 엄마가 나를 미워한다고 생각하고 나를 어, 힘들게 하려고 계속해서 잔소리를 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엄마는 내 자녀가, 내 아들과 딸이 정말 바르게 잘 자라도록 지켜보면서 어, 도와줘야 된다는 입장에서 잔소리를 한다는 것을 이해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그 자녀의 입장하고 엄마의 입장하고 정말 팽팽한 것이 엄마의 잔소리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런 것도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고 어, 둘 사이에서 사실은 차이가 크잖아요. 큰데 내 입장에서만 생각해서 엄마를 미워하지도 말고요. 또 자, 엄마 입장에서만 보고 매일매일 잔소리를 해도 하나도 달라지지 않는 자녀를 미워하지 말고 내가 하는 잔소리를 자녀는 어떻게 생각할까 생각해 본다면 정말, 정말 의미 있는 일이라는 생각이 든답니다. 그래서 아이들과도 엄마의 잔소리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이야기를 들려봤는데 이제 선생님인 음, 중간자 입장에서 아, 너는 그때 어떤 생각이 들었니? 어떨 때는 엄마를 뭐 정말 어, 도망, 엄마에게서 도망치고 싶고요. 엄마 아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까지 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어, 그럴 때 엄마는 어떤 입장에서 잔소리를 할까? 어, 내가 엄마였을 때 어, 자녀가 이것 때문에 매일 힘들어하고 뭐 게으름이 있다면 게을러가지고 숙제도 안 하고 맨날 급해가지고 일을 그르치는 거 보고 안타까워서 미리미리 하라고 최근 하는 건지 결코 미워하는 것도 아니고 너를 괴롭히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엄마의 입장은 정말 자녀를 사랑하는 입장이다. 이렇게 대변해주고 나니까 아, 그럴 수도 있다. 엄마는 정말 나를 미워한다고 생각하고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다르게 생각도 들었어요 하면서 음, 각자의 입장에서 보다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니까 조금 다르다는 생각을 음, 하는 친구들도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똑같은 상황을 두고 내 입장에서 많이 속상했을 때 상대방이 어떤 의도로 했는지 한번 되살려보고 되짚어 본다면 나의 오해가 더 커지지 않도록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늑대가 들려주는 아기돼지 삼형제 이야기를 잘 살펴보았습니다. 자, 늑대가 육식동물이라 사납고 고약할 거라는 선입견을 어, 조금 더 탈피하고 늑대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보고 고민해보라는 숙제를 남겨준 그런 그림책이었습니다. 이야기를 나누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